뭐 이런 데가 다 있어. 이제 다시는 안 와야겠다.
소중한 고객, 이렇게 놓치실 건가요? 경영주님, 앞서 보신 고객은 대체 어떠한 부분에 실망을 하고 점포를 떠난 걸까요? 이에 대한 답을 찾으려면 전략상품에 대해 잘 아셔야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세븐일레븐에 꼭 필요한 상품인 전략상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전략상품이란 무엇일까요? 전략상품이란 데이터 분석에 기반하여 고객의 구매를 유도하기 위해 꼭 필요한 상품을 의미합니다. 또한 점포 매출과 수익을 올려주는 매우 중요한 상품이기도 합니다. 전략상품은 세븐일레븐에 가면 꼭 있다고 고객이 기대하는 상품으로 목적 구매 성향이 강하여 대체 구매가 불가능한 상품이므로 최우선적으로 점포에 도입해야 합니다. 전략상품은 신라면, 아몬드 빼빼로, 정통 보름달빵 등 고매출 상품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상품 가짓수로는 전체 상품 구색의 십이 퍼센트 정도를 차지하지만 담배와 서비스를 제외한 전체 매출에서 무려 삼십육 퍼센트의 비중을 차지하고 있을 정도로 중요도가 큰 상품입니다. 전략상품은 시즌 트렌드를 고려하여 분기별로 변경하고 있으며 삼백여 개의 전략상품을 선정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결품 발생 시 고객의 이탈 가능성이 매우 높기 때문에 결품 방지를 위해 지속적인 도입 유지 노력이 필요한 상품입니다. 이처럼 중요한 전략상품을 점포에 어떻게 도입하고 운영해야 하는지에 대해 지금부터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전략상품은 점포관리 시스템을 이용해 도입 여부를 확인하고 발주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가지 방법을 활용할 수 있는데 그중 첫 번째는 진열대 발주 기능을 활용해 발주하는 방법입니다. 점포관리 시스템에 로그인한 후 발주를 선택합니다. 진열대 발주를 선택합니다. 진열대 선택창에서 에이 십 전략상품 진열대를 선택합니다. 조회를 선택합니다. 삼백여 개의 전략상품을 모두 확인할 수 있으며 손쉽게 발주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전략상품 중점상품 C 발주 기능을 활용해 발주하는 방법입니다. 점포관리 시스템에 로그인한 후 발주를 선택합니다. 전략상품 중점상품 C 발주를 선택합니다. 상품 구분 선택창에서 전략상품을 선택합니다.
조회를 선택합니다. 화면 상단에서 일자별 전략상품의 결품 수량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화면 중앙에 전략상품 중 결품이 발생한 상품 목록이 뜨는데 이를 통해 결품이 된 전략상품을 손쉽게 찾아서 발주할 수 있습니다. 상품의 실재고와 운영재고가 일치하지 않을 경우 제대로 된 결품 현황 파악이 어렵습니다. 틈틈이 전략상품의 실재고를 확인하셔서 이상이 있다면 운영재고를 수정하는 방법으로 재고를 관리해 주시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전략상품 운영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전략상품은 결품 시 고객 이탈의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결품을 사전에 방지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설정 자동 발주를 활용하면 손쉽게 전략상품의 결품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점포관리 시스템을 이용해서 설정 자동 발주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점포관리 시스템에 로그인한 후 발주를 선택합니다. 설정 자동 발주를 선택합니다. 안내창의 내용을 확인한 후 확인을 선택합니다. 진열대 선택창에서 에이 십 전략상품을 선택합니다. 상품 분류 선택창에서 원하는 분류를 선택한 후 조회를 선택합니다. 항상 유지했으면 하는 재고 수량을 설정 진열 수량에 입력합니다. 예를 들어 신라면을 항상 여덟 개 이상 점포에 진열해 놓고 싶다면 설정 진열 수량 칸에 숫자 팔을 입력하고 엔터를 선택합니다. 사용 여부에 자동으로 체크 표시가 되면 설정 자동 발주 적용이 완료된 것입니다. 다른 상품도 이와 같은 방식으로 설정 진열 수량을 입력한 후 화면 우측 상단에 저장을 누르면 됩니다. 이렇게 간단한 방법으로 설정 자동 발주를 진행하여 전략 상품의 결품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진열대 발주, 전략상품 중점상품 C 발주, 그리고 설정 자동 발주 기능을 잘 활용하면 이처럼 전략상품의 결품이 없는 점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앞으로도 해당 방법을 잘 활용하셔서 고객에게 꼭 필요한 전략상품을 갖추고 있는 고객이 다시 찾아오고 싶은 점포를 만들기 위해 노력해주세요.